s 후로 처음 처음 본바 아마 아마 살무살이었이 작은 집은집 삼촌을 촌을서라서이비트외트외사막사막을하을 하던 비는오거오태풍 태풍이 오 t 날이면 이면 쉬이었이었해그월에월태풍 그 태풍이 온 소식에 우에 우리 이비트팀트 팀은 를하를현장현정을하리하고 휴가 준비를 시작했다. 보통 사람들은 날씨가 맑은 날 휴가를 잡지만, 우린 일의 특성상 비가 오거나 태풍이 오는 궂은 날 휴가를 떠난다. 그렇게 시작된 여름휴가, 경포대를 시작으로 7번 국도를 따라서, 비와 태풍을 해청하며 아래로 아래로 내려갔다. 망상 해수욕장을 지나고 울진 해안도로를 지나고 집채만한 파도가 도로를 넘어 우리 차를 덮치며 두려움의 괴성인지 환호성인지 모를 소리를 질러대기도 했다. 맑은 날은 느낄 수 없는 경험이다. 이때 거친 파도와 온몸을 때리는 강한 핏방울을 몸이 기억하는지 지금도 비가 오면 기분이 차분해지면서 오늘은 휴일이라 느낌이다내 온몸의 바다를 가게 시켰던 스무살의 바다 자 Snow is falling and the cold wind is blowing hard. I'm locked inside tonight, but my heart is somewhere else. I'm thinking of you, babe, in all your crazy ways. I miss you more right now. It must be these holidays. You know you're my everything, the only present I want. And oh, what I give to be with you under the mistletoe. <laugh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Yeah, I got you on my mind. Merry Christmas from a distance. I wish you were here tonight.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Yeah, I got you on my mind Merry Christmas from a distance I wish you were here tonight oh, what I give to have you here. <laughs> 아, 홉달 늦게 태어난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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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아, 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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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지나 아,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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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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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보이게. 이게 무슨 맛있는 것도 아니오. 이게 없어 보이게. 가글 하는 느낌? 잔도 조 일단 시라고 하셨습니다. 잔있요 일단 한잔더 커피는 언제부터 스케 지금 먹야 <laughs> 자, 가보실까요? 어, <잘> <laughs> 어디로 가요 이제? 어 다시 공색을 해봐야 될것 같아요. 어 근데 음. 예전에 우리 주문지 이쪽 아니었나? 그 커피 최초로 우리나라 커피 커피 공장가서 와. 강릉에 있어 강릉. 방릉. 어디 가볼래? 너무 어. 재어요 아, 네, 내려가는 길이요. 여기서 한 15분 20분 아? 걸릴 걸. 그거 yeah, 거기 가봐. 거기 한번들려보 거기가 본점이잖아. 한 번도 안내려가고 지나가는 거. 내가? 한 번도 안 내려. 한 번도. 오늘 <laughs> <너는> 다음 잖아 내가 저기 우리 저기 가서 뭐 먹어보자. 저기부터 똑같이 카페만 식으로. 그래, <laughs> 아니 내가, 안 들어갔는데 뭐 그래. Fingers saw run along my bristle. All the girls have heard, but it takes a woman to listen. Can't have your eyes too kind looking up. You say it's free, but I feel so corrupt. Give me a love to fix a heart that's feeling ill. Find me a woman room, and my cracks will fill. A hammer and a nail, and a boat to build. Find me a woman room, and my cracks will fill. 열정이란 참 대단한 것 같다. 이렇게 추운 날. 잠깐 차 밖으로만 나가도 추운데 한겨울에 서핑이라니 해변에서 보드를 가지고 바다로 나가고 큰 파도가 오기를 기다리고 파도를 타다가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나가서 한참을 기다리고 난돈 주고 누가 하라고 해도 못할 것 같은데 아마도 서핑에 대한 열정이 겨울 바다의 추위를 모두 날려버린 건 아닐까 생각해본다. 하긴 생각해보면 사진도 마찬가지다. 직업으로 사진을 하고 있지만, 일이 끝나고 시간만 나면 추우나 더우나 눈이 오나 태풍이 오나 사진을 찍으러 가니 저 사람들과 다를 게 없다. 인생을 살면서 뭔가에 푹 빠져서 열정이라는 놈을, i just couldn't hang with race my heart around the room. make a bed like we are away. dance the night to this tune. give me love to fix a heart that's feeling ill. Find me a woman rope and my cracks will fill A hammer and a nail and a boat to build Find me a woman rope and my cracks will fill. 예? 사고 싶으면 사 어, 근데 커피 너무 비싸 여기 이런 때는. 근데 한번 가주 사가서 우리 응. 거기서 먹어보자, 카페. 그래. 어, 커피 냄새 오케이 좋다. 저 냄새 나는 거로 달라 그래봐. <laughs> <laughs> 무슨 저거 카라멜 커피 향 그런 응. 거 같아. 카라멜. 향도. 커피 볶는 냄새. 근데 이것도 커피를 대량으로 이렇게 볶으니까 냄새가 쫙 퍼지는 거야. 어우 여기 시역광이라 좋다 요즘에 사진 잘안 찍어주는 응? 사진 나잘안 찍어줘 귀찮으 뭐. 여기가 빛이 더 좋다. 군 제대를 하고 친구로 알고 지내던 곰지와 우연히 술자리를 하게 되었다. 친구들과 한참을 떠들다. 곰지는 태어나서 바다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했다. 곰지는 바다를 처음 보여준 사람과 결혼을 하고 싶다고 했다. 며칠 후 나는 작곡 학원 등록금을 삥땅 쳐서 빨간 티코를 타고 바다로 향했다. 곰지와 함께 바다로 달려갔다. 이 언덕을 넘어서며 바다가 보이는 순간 곰지에게는 태어나서 처음 보는 바다가 펼쳐졌다. 그때 기뻐하는 표정이 잊혀지지 않는다. 우린 그 후로도 동해 바다를 정말 많이 찾았다. 나는 일이 안 풀리거나 힘이 들 때면, 곰지에게 헤어지자고 했다. 그럴 때마다 곰지는 마지막으로 바다 보러 가자고 말을 했다. 분홍색 편지지에 세 장이나 줄줄이 써내려간 글을 읽고 다시 만나곤 했다. 결혼을 하고 식당을 하다 서로 너무 힘이 들어서 이혼을 하고 6, 7년을 헤어져 있다가 다시 만나기 시작할 때도 우린 빨간 티코를 타고 신나게 달렸던 바다를 먼저 보러 갔다. 우리 젊은 날 이야기를 모두 듣고 간직하고 있는 7번 국도 동해 바다. can take this on my own I and mean, I don't know if I want to try to love anymore, but I'll keep fighting. While